예제 구. 다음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 중 옳지 않은 것은? 음, 일단 얘도 차례차례 풀어볼게, 한번 풀어볼게요. 이백 더하기 이백일의 제곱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. 이백 더하기 일 괄호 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얘는 맞는 말이죠. 그쵸? 얘 안에 있는 것만 같으면 되니까 안에 같죠? 둘 다 이백일이니까 얘는 맞아요. 얘는 틀리지 않았어요. 다음 거를 보면 이 루트 삼 빼기 오 하고 제곱이 돼 있어요. 한번 얘를 볼게요. 얘를 한번 전개를 해봅시다. 전개를 하면은 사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 하고, 아이고, 십이 곱한 것의 두 배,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 루트 삼 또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더하기 이십오가 되겠죠. 얘를 계산을 하면 삼십칠 빼기 이십 루트 삼. 음, 얘는 틀렸어요. 틀렸죠? 그쵸? 그러니까 이 번이 결국엔 답이겠네요. 얘는 십이 아니라 이십이 돼야 해요. 일단 답으로 체크를 해볼게요. 해놓고 일단 딴 것도 한번 보면 이 삼 번도 일 번이랑 비슷한 형식인데 이 안에 거가 구백구십칠 하고 얘도 구백구십칠이죠. 그러니까 똑같아요. 얘도 맞아요. 사 번을 보면 사 번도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어, 곱하기를 생략한 거니까 백 더하기 사는 백사, 그러니까 백 더하기 오도 백오, 둘 다 맞죠? 백사 곱하기 백오는 백 더하기 사 곱하기 백 더하기 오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래서 얘도 맞는 말이에요. 오 번을 보면은 어, 일단 이거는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 이거를 쓸 수 있는데 얘도 맞는 말이잖아요. 그쵸? 백삼 곱하기 백 빼기 삼이니까 구십칠. 얘랑 똑같네요. 얘도 맞아요. 답은 이 번이에요. 그래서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시오. 어, 이거는 어떤 형식일까요? 이거는 A 더하기 B 곱하기 A 빼기 B이죠. 이거를 전개하면은 A제곱 빼기 B제곱이 나와요. 그러면 여기서 A는 이 루트 오고 B는 삼이죠. 그러니까 A제곱을 A를 제곱해보면 사 곱하기 오니까 이십이 나와요. 이십 빼기 구가 나오죠. 그러니까 정답은 답은 십일이 되는 거예요.
자, 예제 십일을 봅시다. 예제 십일, 분모를 유리화하시오. 얘 분모를 유리화해야 하는데 유리하려면 일단 분모에다가 뭐를 곱해야 될까요? 마이너스, 마이너스 한다. 루트 오 빼기 일을 곱하고 위에도 또 곱해줘야겠죠. 하면 일단 얘를 제곱이라고 써놓읍시다. 얘를 일단 분모를 먼저 전개를 해보면 오 빼기 사죠. 빨리 해보면 오 빼기 사니까 분모는 일이에요. 분모는 적을 필요가 없어요. 일단 그리고 분자를 전개를 또 해보면 오 마이너스 사 루트 오 더하기 사가 나오죠. 정리를 하면 구 빼기 사는, 아, 구 빼기 사 루트 오 맞죠? 그쵸? 그러니까 유리라, 유리화했을 때 나오는 가, 답은 이거다 하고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. 예제 십이를 보면은 일단 분모를 통분을 해야겠죠? 그러니까 둘 다 각 상대, 상대편, 상대 분모를 곱해줄게요. 하고 빼기 여기도 똑같이 삼 더하기 루트 오 곱하기 삼 빼기 루트 오 하고, 아, 여기다 먼저 곱해줘야겠죠. 삼 더하기 루트 오. 분모에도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곱해줘야 해요. 아니면 답이 안 나와요. 얘를 분모가 똑같으니까 이제 한 개에다가 해볼게요. 그러니까 루트 오, 삼 더하기 루트 오, 그러니까 여기 빼기가, 빼기가 있으니까 빼기 루트 오 곱하기 삼 빼기 루트 오 하면은 일단 분모는 삼 더하기 루트 오, 삼 빼기 루트 오가 되겠죠. 분모 먼저 해볼게요. 구 빼기 오, 그러니까 사. 아이고, 사가 나오겠죠. 사를 하고 이제 분자를 차례차례 해보겠습니다. 삼 루트 오 더하기 오, 빨리빨리 일단 하면 이렇게 나오고, 여기도 삼 마이너스 삼 루트 오 더하기 오가 나오죠. 얘는 이렇게 이렇게 없앨 수 있으니까 분자는 십이 되겠네요. 십, 사분의 십은 약분하면 이분의 오다. 계산하시오라고 했으니까 이게 답이 되겠네요. 얘가 답이에요. 복잡한 식의, 식의 전개, 이거는 계산 실수를 안 할 수 있도록 주의해야 돼요. 진짜 계산 실수로 문제 틀리면 너무 억울하거든요. 공통, 공, 여기서, 어머, 음.
공통, 공통 부분을 한 문자 A로 놓는다. 이렇게 나와 있죠. 이렇게 하면 쉽게 빨리, 쉽고 빠르게 풀 수 있어요. 여기 일단 예제 십삼을 보면은 이 여기서 공통 부분은 무엇일까요? 공통 부분은 A 더하기 B겠죠. 그러니까 얘를 A라고 두고 얘도 A라고 두면 어, 그러면 이렇게 나오겠죠? 얘를 또 일단 전개를 해보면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겠죠. 근데 A제곱 안에는 A는 A 더하기 B잖아요. 그러니까 A 더하기 B 제곱 빼기 C 이렇게 하면 돼요. 음, 하고 얘를 또 풀어줘야겠죠. 풀어주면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 빼기 씨이 이게 답이 나오, 이게 답이 될, 됩니다. 맞죠? 네, 맞아요. 또 이제 십사를 보면 이제 여기서 또 공통 부분을 찾아야 하는데 여기서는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는 일단 뭐 음수나 그런 양수 이렇게 괄호를 잘 사용해서 식을 또 번, 변형을 해보면 됩니다. 일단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할 수 있죠. 어차피 마이 이렇게 또 하면 이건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하면은 플러스 사가 나오죠. 그럼 여기서 또 공통 부분을 찾을 수 있겠죠. 공통 부분은 뭐다? b 빼기 사다. 얘를 a라고 둡시다. 얘도 a. 그러면 a 더하기 a 곱하기 a 빼기 a 대문자 a 이렇게 나오겠죠. A제곱 빼기 대문자 a. 대문자 a는 뭐다? B 빼기 사이다. 그러니까 a제곱 빼기 b 빼기 사 제곱 하면 되겠죠. 얘를 또 정리를 하면 a는 마이너스 비이 마이너스는 이따가 합시다. 마이너스 일단 괄호 해놓고 비이 b제곱 마이너스 팔 비 더하기 십육 이 나옵니다. 또 얘를 마이너스를 붙여서 해보면 이렇게 나오겠죠. A제곱 빼기 b제곱 더하기 팔 비 빼기 십육 이게 답이 됩니다.
얘를 또 전개를 하라고 하네요. 어, 여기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를 a라고 둡시다. A 더하기 삼 제곱이니까 a 제곱 더하기 육 a 더하기 구 하고 a에다가 이거 이엑스 빼기 y를 한번 넣어볼게요. 음, 이엑스 빼기 y 제곱 더하기 육 이엑스 빼기 y 더하기 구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사 엑스 제곱 빼기 사 엑스와이가 나오겠죠. 하고 더하기 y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빼기 육 와이 더하기 구 기네요. 네, 이게 정답이에요. 더 이상 또 뭐를 합하거나 뭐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걸 답이라고 하시면 됩니다. 이로써 끝이 났네요. 다들 중간고사 화이팅 하시고 컨디션 관리도 잘하길 바라요.